아직도 아파? 기침 맞나? 아이고야. 아직도 독감이 완전하게 다 낫진 않았구만. 슬픈 일이야. 흑흑흑. 이번 주 월요일날 올린 유튜브 영상 봤었니? 안 봤구나. 흑! 너희들이 건강해지라고 만든 영상이었는데 그걸 안 보다니 눈물이 찔끔 난다. 슬픈 일이야. 나 아직도 시리가 아파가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뭘 하면 좋을까? 허허. 일단 난 메이플을 해야겠어. 삑! 일단 뭔가를 하고 싶어. 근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난제야, 난제. 시리는 지금 원신을 하고 있고 나는 메이플 하고 있고. 정말 <laughs> 대단하구만. 왜 벌써가 왜 시리야, 왜 다음 주에 여행 간다고? 왜 가? 여행 누구랑 가? 여행을 누구 가? 나 알려주고 가! 아, 가족여행이야? 아, 그럼 뭐 자세한 사항은 안 알려줘도 되는데 그럼 다음 주는 촬영 못해? 아니! 야! <laughs> 이렇게 가버리면 어떡하라고! 다음 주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laughs> 그렇게 시리는 떠나갔다. <laughs> 진짜 궁금증만 남기고 갔어. 아니 이게 그거야 이거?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이거야? <laughs> 잠깐만, 이거 꽃향기가 아니고 사람이 제일 짜증나는 말이 뭔지 알아? 첫 번째는 말을 하다 마는 거고 두 번째는 이거잖아! <laughs> 젠장. 초요라도 와가지고 나의 심심을 안전시켜줬으면 좋겠군. 어, 초요다! 안녕 초요야. 초요 또 아직도 아프니? 아니요. 아, 다행이다. 건강해져서 다행이야. 아까 시리가 왔다 갔었는데 시리는 다음 주에 여행 간대, 가족끼리. 혹시 초요도 그러니? 아니요. 아, 그런 계획 없어? 그렇구나. 그럼 나랑 초요 단둘이서 오붓하게 시간을 보내볼까? <laughs>